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개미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매매를 하고, 예, 이제 좀 볼일을 보고 그냥 자려다가, 아, 게임 좀 하다가, 음, 그래도 잠깐 영상을 올리려고 이렇게 접속을 했습니다. 예, 요번 주는 이제, 예, 오늘까지 매매를 할 수 있었고, 다음 주에 이제 쉬는 날 좀 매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거를 좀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좀 매번 좀 매끄럽지 못한 것 같은데 좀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네, 간단하게. 오늘 장을 보면 이제, 어, 빨간불이 많이 들어왔어요. 저는 이렇게 지수는 거의 잘 본 적이 없어요. 보질 않아요. 예. 그래서 그 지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크게 하락할 때, 아, 그때만 좀 아, 신경을 쓰고, 아, 특별한 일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아, 지수는 잘 보지 않고 이렇게 개별 종목만 봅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일 위부터 어, 상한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중에 우선주 빼면 그 여러 개 나왔고 빨간불도 많이 나왔어요. 어, 제가 좀 기억나는 것 중에 저희가 한번, 음, 매매 단타로 종목 선정으로 좋은 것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음, 기억나는 것 중에 한번 하나씩 살펴보죠. 우선주는 일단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하고요. 우선주를 넘어가는 이유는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물량이 적기 때문에, 어, 내릴 때 버티지 못하고 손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주를 어, 웬만하면 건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로스웰이라는 종목이, 아, 여기서 급등을 해서, 어, 상한가에 안착을 했네요. 예, 로스웰이 어떤 일이 소식이 있었는지 볼까요? 예, 오늘이 이십팔 일이었죠? 예, 여기 보니까 이제 중국 기업 뭐 관련된 게 간 것 같은데 정확하게 왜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 종목은 잘 몰라서, 어, 매매는 안 했는데 이제 매매를 해야 된다면, 아, 여기 돌파할 때 요 지점이 이제, 예, 요쯤이 매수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평소 조금 아는 종목이라면 한번 들어가 볼 만한데, 어, 요 종목을 좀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매를 하실 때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그 요쯤에서 매수를 해서, 어, 매도가 출현할 때, 아, 요쯤에서, 요쯤에서 매도를 한다고 해도, 예, 요런 걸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수익권이 한 칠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니까 구 퍼센트 정도, 어, 한 이렇게 칠, 팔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요런 종목을 잘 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종목 선정으로는 첫 번째가 예, 로스웰이라는 종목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네, 요런 종목을 잡을 수 있어야 되죠. 이것도 한번 볼까요? 예, 특징주에서 상한가 홍콩 어, 화장품 기업 지분 인수라고 나오고 이십팔 일 여기 초반에 어, 그런 이 뉴스는 나중에 떴네요. 나중에 떴어요. 여기 열한 시 넘어서 떴고 초반에는 어, 어, 아, 이게 보니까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이 있었고 뭐, 뭐, 뭐 있, 있었는데 어, 초반에 어, 아홉 시 사십일 분에 지분 인수라고 해서 이제, 어, 상한가를 가는 거는 어떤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예, 사십일 분에 뭐 상한가를 간 다음에 뉴스가 떴어요. 그래서 이게 올라갈 쯤에 이런 거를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단타로 어, 어, 잡을 수 있는 거는 이제 시작을 하면 이제 조회를 누르면 순위가 쫙 매겨지겠죠. 그때 만약에 급등하고 있다면 이걸 클릭하면 미니 체결창에 빨간불이 쫙 들어오고 차트가 들어오는 이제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죠. 아, 순간적으로 판단을 할 때 이쯤에 돌파를 해서 아, 뭔가 있나 보다 했는데 빨간불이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면 아, 한번 들어가 볼 만한 이런 걸 좀 잡을 수 있어야 하는 그런 좀, 어, 경험을 어, 좀 많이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좀 순식간에 올라가서 좀 어렵죠. 한 잠깐 못 보면은 놓치는 종목이죠. 어쨌든 종목 선정으로 두 번째는 네, 사실 저는 이 두 종목은 평소에 뭐 이렇게 정확하게 잘 알지 못하는 종목입니다. 이게 회사명도 정확하게 철자도 지금 이렇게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단타를 칠 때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눈여겨만 보지 이렇게 뭐 철자까지 자세하게 뭐 하는 회사인지는 잘 보고 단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아이에이라는 종목인데요. 아, 요 종목은 한번 또 볼까요? 네, 제가 이런 종목을 잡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어, 계속 강조를 하는데 여기를 돌파했죠. 어, 늦어도 이쯤에서 잡아서 이쯤에 매도를 할 수 있다면 여기가 어, 뭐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니까 십 퍼센트 정도. 아, 여기 보면은 뉴스가 아, 두 시 오 분쯤에 떴어요. 두 시 오 분쯤에 중전기차 일이사 전력 모듈 공급.
굉장한 뉴스가 떴죠. 어, 굉장히, 어, 단가도 이제 적은데 요 천 원도 안 되는 종목에서 큰 뉴스가 뜨니까 이제 급등해서 이제 날아간 거고, 여기 지점에서 이제 뉴스가 뜨면서 날아갔죠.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에 요 종목을 하나 잡았습니다. 요거는 요 종목을 잡아서 이제 매매를 했는데, 아, 이게 두 시 오 분 여기죠. 예, 요 뉴스를, 아, 보고, 어, 보, 이제 급등할 때, 예, 조회수를 하다가 이제 급등할 때 요 종목을 클릭했는데 여기 빨간 미니 체결장에 빨간 메시지가, 아, 순식간에 들어오면서, 어, 뉴스까지 동시에 이제 확인을 하면서 매수를 좀 늦었어요. 놓쳤어요. 놓쳤는데, 어, 언제 들어갔냐면, 아, 한번 보실까요? 어, 제가 이제 매매를 한 건데, 아, 여기서 이제 브이아이가 걸렸는데 놓쳤어요. 근데 놓쳤는데 풀릴 때 좀 이제 유심히 봤죠. 혹시 이제 미니 체결창에, 아, 올라가나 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다가 여기서 빨간불이 들어오는 걸 보고 뉴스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어, 상한가를 가는 거는 이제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유가 있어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어, 매수를 여기, 여기, 여기에서, 예, 여기는 놓쳤죠. 요 구간은 놓쳤어요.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해서, 어, 매도를 안 하고 이제 상한가에 안착을 했고, 뉴스가 좋아서 좀 버텼는데, 어, 이제 상한가가 깨지지 않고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홀딩 중이고 한 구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아, 그 정도를 수익 중에 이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따라 붙어서, 어, 이제 홀딩을 하고 있어서, 음, 내일 출근을 하면은 아홉 시쯤에 시가에, 아, 시장가로 이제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아니면 뭐 들고 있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이제 일하면서 볼 수 없기 때문에 한번 매도를 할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이제 단타할 때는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뉴스 창과 이 체결 창과 등락률 상위 차트까지 이런 걸 동시에 이제 볼 수 있어야 되죠. 보면서 순간적으로 판단을 내려야 되죠. 아, 이거는 간다 못 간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제일약품, 제일약품을 볼게요. 이제 제일약품도 굉장히 좋았어요. 보면은, 예. 여기서 시작하자마자 네, 급등을 하고, 예, 돌파를 하면 요 지점, 요럴 때 이제 쫓아 붙어야겠죠. 그래서, 아, 상한가까지 가는데 요쯤에 매도가 출현할 때 요쯤에만 매도를 해도, 아, 굉장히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약간, 아, 그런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이것도 이제 뉴스가 있었죠. 제일약품도. 예, 여기 보면은 이제 화이자 코로나십구 백신 얼마 남지 않았다는 그 오전에 이 뉴스가 있으면서, 아, 이제 급등을 하게 됐고, 어, 굉장히 단타치기에는 이제 좋은 종목으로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서연탑메탈, 예, 제일약품도 한번 볼까요? 제가 매매를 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야, 제일약품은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는 걸 보고 여기서 샀다가, 아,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고, 수익을 못 냈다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다가, 아, 침착하게 여기서 돌파를 하는 것 같아서 매수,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보고 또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고, 아, 그 다음에는 이제 매매를 안 했죠. 여기서 십팔 퍼센트 정도에 들어가서 이십일 퍼센트니까 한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을 내고, 에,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예, 여기까지는 좋고, 그 다음에 요 종목은, 예, 요 종목은 뭐 이렇게 가는데 저는 이제 매매는 안 했습니다. 이지바이오. 예, 매매는 안 했어요. 예, 눌러도 나오지 않죠. 어, 그 이유는 이게 뭐 어떻게 매수할 수 있는 뭐 이게 내렸는데, 예, 이게 뭐 어떻게 하기가 좀, 어, 좋아하는 패턴이 아니죠. 예, 이렇게 급등하는 패턴을 좋아하지, 이렇게 내렸다 가는 거를 조금 예측하기가 어려워서 이제 잘 몰라서 모르는 종목에서는 매수를 안 했고, 아, 그리고 이제 서연탑메탈, 아, 요것도 좋았어요. 예, 요것도, 어, 이제 그 여기서 급등을 할 때 돌파를 할 때 들어갔는데, 이제 들어가고 나서, 네, 여기에서 이제 매도를 했죠. 이제 들어가고 나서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했어요. 이게 왜 가는 걸까? 그러니까 윤석열 그 정치 테마 관련주하고 좀 있더라고요. 들어가서 아, 재빨리 검색을 했습니다. 이게 왜 가는 걸까? 그래서 검색을 했는데 이제 윤석열 테마 관련된 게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아, 매도가 출현할 때, 예, 이때 이제 매도를 했죠. 여기에서, 어, 꽤 수익을 많이 낸 것 같아요. 오 퍼센트쯤 들어가서 이십 퍼센트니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어, 그 정도 수익을 낸 것 같습니다. 어, 네, 여기서 매수를 해서 들어서 어, 소액으로 이제 오늘 했는데, 어, 뭐 그 밑으로는 크게 뭐 이제 볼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물론 뭐, 뭐 볼만한 게 기억나는 게 있긴 있어요. 저도 이제 여기 보면 컬러레이라는 제 종목도 있었고, 어, 요거는 제가 좀 실패했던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여기에서 샀다가 매도했고, 여기서 샀다가 손절했고, 요거는 좀 실패를 했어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종목들, 이거는 제가 이제 놓쳤고 잘 모르는 종목이라, 요거는 순식간에 올라가서 좀 놓쳤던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잡았고요. 제가 요건 잡았고, 그다음 제일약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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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매를 했었죠. 네, 제일약품 여기서, 여기에서 이제 매수했다 매도했고, 매수했다 매도했고, 그 다음에 이제 컬러레이는 이제 실패를 했고, 예, 여기서 사자마자 매도했다가 여기서 이제 내려서 이제 매도를 하고 돌파를 할 줄 알고 샀는데 내리길래 그냥 손절을 했죠. 그 다음에 예, 서연탑메탈에서 이제 크게 장 초반에 아, 여기서 돌파를 하고, 어, 뉴스를 검색을 했죠. 네이버 토론방에, 그러니까 윤석열 관련주가 뭐 지지율이 많이 올라갔다라고 해서 음, 뭔가 있나 보다 해서 여기 매도가 출현할 때 이제 매도를 했고, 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 요거를 하나 잡으면서 상한가에서 어, 이제 홀딩을 해서 지금 구 점 몇 프로 이제 수익 중이고, 아, 금액은 다 이제 소액으로 하고 있습니다. 몇십만 원씩 이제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고 있어요. 이제 백만 원 이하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은 제가 볼 때는 단타 측에 좋은 아주 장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정리를 하자면, 아, 이렇게 운이 좋아서 이제 이제 삼 번에 어, 있었죠. 뭐 제일약품, 사 번에 어, 서연탑메탈, 오 번에 예. 그래서 오늘은 어, 아, 이렇게 하겠게요. 근데 제가 요즘에 이제 매매를 이제 새롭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수익이 많이 나는 종목이 있는데, 제가 맨날 이렇게 수익이 나면 떼돈을 벌겠죠. 근데 저도 지금 아이러니 해요. 그게 그 이유가 이제, 아, 제가 방송 전에는 이제 테스트 매매라고 해서 소액으로 여러 가지 기법을 많이 해봤어요. 음. 예, 시도를 이제 소액으로 했고, 어, 거기서는 이제, 어, 수익률이 거의 마이너스였죠. 어, 그러다가 최근 방송하면서 좀 안정적이고는, 그러니까 테스트를 했을 때 좀 수익이 잘 나는 패턴. 그래서 지금은, 어, 이제 그, 어, 이제 최근 방송을 하면서 테스트를 예전에 했을 때 수익이 잘 나는 패턴을 시도를 하고 있는 게 지금 이 패턴입니다. 이제 돌파 패턴. 어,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이제 요 두 가지를 좀 자주 하고 있어요, 요즘에. 어, 하다 보니까 그 자기 성향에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좋아하는 성향은, 아, 요 패턴이 좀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어, 그래요. 그래서 저도 좀 아이러니한 게 지금 이제 수익이 잘 나고 있는데, 제가 이게 지금 운이 좋은 건지, 예, 이게 진짜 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감으로 이렇게 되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주식은 정답이 없다 그러잖아요. 이게 공식처럼 딱 뭐가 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하다 보니까 이런 감으로 하는 거라.
예. 예, 지금은 이래요. 그래서 어, 손실이 날 때도 있고 이제 수익이 날 때도 있는데, 아, 지금 방송 전에는 손실이 많이 났었어요. 방송 전에는. 방송 전에는 손실이 많이 나, 수익은 거의 자. 예, 여러 가지 시도를 했을 때는 수익이 거의 안 났어요. 거의 마이너스였어요. 예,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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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에, 에, 요즘은 어, 수익이 종종 잘, 어, 예, 신기하게도 좀 이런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큰 돈을 넣어서 이렇게 크게 좀 수익을 올렸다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러지는 않아, 그 소액으로 하는데, 예, 소액으로 해서 좀 겁이 없어서 그런지, 예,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오늘은 좋았다. 예, 오늘은 제가 볼 때는 오늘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들도 그 같이, 예, 지금 이거 홀딩 중이고요. 예, 계좌가 아, 나중에 이제 일월, 내년 일월 달 정도 되면은 이제 하나로 만들어서, 아니면 두 개 만들어서 이제 백만 원 정도 만들어서 그때 조금 더 진지하게 좀 해볼까. 아, 그래서, 그래서 지금은 요거는 뭐, 음, 소액이라 자랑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이런 식으로 좀 해보고 있다. 이제, 아, 그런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어, 이렇게 좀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서연탑 메탈도 잘 됐죠. 이것도 잘 됐고, 여기서 한 번 더 했었네요. 예, 여기서 한 번 또 나오고. 굉장히 잘 됐어요. 이게 저희가, 음, 이게 뭔가 알고 한다기보다는, 네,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 돌파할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또 돌파를 못하는 손절을 했는데, 아, 아니, 매도를 한 거죠. 손절이 아니고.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이거는 거의 운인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떻게 큰 금액에 따라 붙겠어요. 소액이니까 따라 붙는 거죠. 예. 근데 상한가를 갔어요. 그 뉴스를 보고. 제가 생각할 때 이게 큰 금액이었으면은 이거를 따라 들어갈 수 있었을까? 그리고 상한가에서 이렇게 흘러내렸을 때 버티고 홀딩을 할 수 있었을까? 그런 의문점이 남아요. 그래서 음, 잘 모르겠다, 아직. 예, 잘 모르겠다. 근데 서연탑메탈 같은 경우는 좀 가능해요. 좀 금액이 크더라도 워낙 좀 그 단타로 몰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예, 가능한 것 같, 같아요. 이런 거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이제 하는데, 예, 여러분들도 어, 보시면서 자기만의, 자신만의 성향을 찾는, 어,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어떤 식으로 나중에 매매 패턴이 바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어, 이런 식으로 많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 지금은, 예, 예, 이런 식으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금액으로 했을 때 과연 과감하게, 아, 과감하게, 어, 이렇게 올라탈 수 있을까? 예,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액으로, 어, 할 때는 좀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이제 내년부터 한번 새롭게 뭐 전업 투자자가 아니니까 뭐 일주일에 한두 번 하는데 뭐 백만 원부터 먼저 시작을 해서 좀, 음, 시도를 해볼까 뭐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어, 요즘에 영상 올릴 때마다 잘 됐는데 이게 제가 진짜 잘하는 건지 자신 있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 저도 이게 얼떨결에 된 것 같고, 음, 큰 금액으로 진짜 진지하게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런 자신은 솔직히 아직은 잘 없어요. 예. 소액이다 보니까 좀 과감하게 이렇게 좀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꼬마개미였습니다.